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처음으로 접속을 해봤는데 이제 뭐 키트, 개사기 블러 하나 나온 것 같고, 그리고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었죠. 그리고 나 이번에 이거 신규 블러인 줄 알았는데 스킨이더라. 이거 완전 새로운 블러처럼 생겨가지고 새로운 블러인 줄 알았는데 이쪽 가가지고 들어가 보니까 익숙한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? 아무튼 브롤스타즈에서 이런 스킨을 내놓을 줄은 몰랐다. 아, 그리고 브롤패스, 브롤패스 플러스. 브롤패스 플러스를 사야 칭호를 얻을 수 있는 거야? 그냥 브롤패스로는 못 얻는 거야? 아, 그런 거 같네. 아, 근데 칭호 나 없어가지고 하나 갖고 싶긴 했는데. 칭호 뭐지? 아, 더 퍼스트. 나쁘지 않긴 하네. 아, 브롤패스 플러스로 갈까? 내가 게임을 많이 안 해가지고 칭호 얻기가 힘들어서. 오케이, 플러스로 가보자. 일단 브롤패스 하나 질러주겠습니다. 업데이트나 좀 볼까? 에드거 뭐 이번에 버프 받은 거 없나요? 상향. 콜트 상향 받았네. 아, 근데 콜트가 이거 좀 많이 받은 거 아닌가 이거? 재장전 속도 엄청 빨라진 것 같은데? 오랜만에 콜트나 해볼까? 이거 재장전 속도 기어에다가 쾌속 장전기까지 들어버리면 그냥 뭐 권총이 아니라 그냥 기관총이겠는데? 콜트 한번 해봐야겠다 오랜만에. 일단 스타트는 솔로 showdown. 확실히 빠르긴 하다. 빠르긴 한데? 오케이, 컷. 먹고. 오야, 이 자식이 잡아주고. 좋습니다. 확실히 재장전이 빠르긴 하네요. 이렇게 잡아주고. 쟤 뭐냐? 저 무슨 갑자기 달려드네. 상자가 이게 왜 있냐 이게. 오오오 오. 오케이, 잡아주고. 좋은데요? 이거 재장전 가젯 안 들어도 되겠는데? 쟤 너무 빨라. 잡아주고. 잡아주고. 애들 왜 이러냐 이거? AI냐? <laughs> 와, 이게 무지성으로 좀 <laughs> 들어와준 느낌인데? 6kill 좋고. 오케이 오케이. 뭐야, 없어진 거야? 오, 은신도 있어? 오, 어이 뭐야? 아, 야, 이거 뭔 블러냐? <laughs> 진짜. 잠깐만, 일단 나가줄게요. 초이기. 토큰 들어오고. 일단 실버 bullet으로 가자. 이거 장전 과제 필요 없다. 오케이, 일단 가보겠습니다. 아, 이 키트 빨리 얻어야겠다. 이거 또 너프 금방 당하겠다. 나 항상 맨날 불 얻는 거 늦어가지고 이제 내가 하려고 하면은 너프 다 당하고 이제 <laughs> 꿀 못 빨아. 나만 손해본 기분이야. 내가 하려고 하면 맨날 너프 당해가지고. 하나 먹고 여기서 이쪽으로 쓱 뚫어가지고 잡아버리기. 아, 좋았죠. 롤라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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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습니다. 한번 쏴볼까? 아, 미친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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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오케이, 오케이. 서지랑 1대1 자신 있죠? 내가 사거리 더 유리해. 어우, 야, 콜트 이렇게 좋냐? 근데 좋은데요? 나 showdown에서 1등 잘 못하는데? <laughs> 나 showdown <laughs> 잘 못하는데 콜트 성능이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, 이건 진짜. 벽 부셔버려가지고. 컷. 야, 공격적입니다, 지금 콜트. 이 맛이지, 콜트가. 실버 bullet으로. 아, 아깝다. 아, sorry, sorry, sorry. 오! 오! 잠깐, 잠깐, 잠깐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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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벽 부숴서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끼자. 과자 하나 아껴야 돼, 이거. 4명 남았을 때 좀 사리자, 그냥 나도. 어? 3명 남았다. 일단 좀 사려볼게요. 굳이 나대지 말자. 항상 3명 남았을 때 나 괜히 그냥 나대다가 이제 죽은 경우가 많아가지고. 근데 맵이 좁아지면은 내가 좀 불리할 것 같긴 한데.
어디 있을까 애들? 여기 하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쪽 여기 벽에 숨어있을 것 같은데 한번 쏴볼까? 아, 이거 도박인데? 아, 어떡하지? 미리 켜버렸어 내가 이거. 아, 잠깐만. 이러면은 나 여기 벽을 부셔버리자. 벽 부수고. 아, 이거 먼저 싸움 걸면 안 되는데. 야, 그치, 그치, 저러고 있다고. 저 봐봐, 봐봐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이거야. <laughs> 내가 상대를 급하게 만들었죠. 아, 1등 3번 연속 3번? 야, 내가 쇼다운에서 이렇게 연승 3번 하는 건 뭐야, 2번밖에 안 했어? 3번 했을 것 같은데? 3번 하지 않았나? 아무튼 뭐야, 이거 16만 피해주기 3개가 동시에 나와 이렇게? 뭐야 이거. 뭐 피해주기가 그냥 통합으로 바뀌었네? 야, 이거 잘했다. 너무 좋고. 그래, 특정 brawler를 해야 되는 퀘스트는 좀 짜증나긴 했어. 아, 특정 brawler를 해야 되는 퀘스트 있네요. 방금 거는 뭐 이벤트 그런 거였나? 뭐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업데이트 되고 나서 브롤패스 구매하고 늦었지만 버프 받은 콜트도 해봤는데, 아유, 키트를, 아, 이걸 빨리 얻어야 되나? 살 거면 또 바로 샀어야지. 지금 사기에도 또 뭔가 <laughs> 아, 이게 진짜 타이밍이 애매해. 살 거면 바로 나왔을 때 샀어야 되는데. 아, 나 좀 고민 좀 해보고 해서 이번 영상 끝.